안녕하세요. 미국 간호사 영옥입니다. 오랜만이네요. 어, 오늘은 미국의 culture 중에 하나인 melting pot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 미국이란 나라 자체가 이민자의 나라라고 할 만큼 다른 나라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어, 백그라운드에서 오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살고 있는데요. 병원이란 곳도 자체가 워낙 그 인종에 관계없이 이렇게 사람들이 오는 곳이기 때문에 저희도 언어 때문에 겪는 에피소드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뭐, 이민자의 나라기 때문에 서로 다른 culture가 한꺼번에 이렇게 믹싱 돼가지고, 어, 좀 살기 불편한 그런 거는 없지만, 솔직히 병원에서 일하는 거 빼고는, 그래도 그런 것 때문에 지금 문제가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몇, 몇 달 전에 일어난 그 조지 플로이드, 조지 플로이드 그 사건도 그렇고, 그 다음에 지금 최근에 이제 hate crime을, hate crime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백인들이 어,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갖고 어, 왔다고 지금 생각하는 Chinese. 그러니까는 뭐 Chinese뿐만 아니라 Asian in general. 그러니까 모든 Asian 사람들을 굉장히 hate하는 그런 crime이 그래서 막 그 권총을 가지고 가서 막 무작정 사람들을 쏴대고 막 이런 crime이 지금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 총의 그 소비, 총을 사들이는 그, 그 넘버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데요. 어, 그런 이런 crime들이 없어져야 될 텐데 이 melting pot이라는 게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아요. 그 캘리포니아 엘에이에서 살면서 가장 좋은 점은 모든 모든 나라 음식을 한꺼번에 맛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한국에서 살면 한국 음식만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사니까 살다 보니까 뭐 Indian 음식이라든지 Persian 음식이라든지 뭐 Chinese food도 그렇고 뭐 여러 나라의 음식을 맛볼 수 있다는 게 그게 굉장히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저희 병원에서 예전에는 뭐 다른 병원들도 비슷하겠지만 어, 그 employee들 중에 어, 자기가 나 가, 자기가 살던 나라가 있잖아요. 저 같으면 한국, 어떤 사람들은 러시아, 뭐 자기가 살던 나라에서 쓰던 그 language가 있기 때문에 그런 환자들이 병원에 들어오면 어, 그, 그 특별한 language, specific한 language를 쓰는 employee들을 이제 이용을 해가지고 translation을 했어요, 환자들을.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편리한 점도 있지만 좀 위험한 점은 이 그 employee들이 그 medically certified 된 employee들이 아니잖아요. 그 language translation에 있어서 뭐 병원 employee라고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Translation이 잘못돼서 어, 환자한테 불이익이 가는 그런 경우도 어, 제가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한국 간호사가 있었는데 어떤 병원에서 일어난 일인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누구한테 들었는지도 기억이 안 나는데 뭐 one of the doctor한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병원에서 이제 그 환자가 젊은 환자가 어, brain death가 돼가지고 왔는데 뭐 어, 그 교통사고를 당해서 brain death, almost brain death죠. 근데 굉장히 많이 다쳐서 왔는데 이제 그때 마침 한국 간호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한국 간호사가 이제 닥터를 도와준다고 이게 translation을 했죠. 근데 닥터가 얘기한 거는 아, 이게 환자가 살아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transla, translation이 잘못되는 바람에 어, 환자가 살아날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translation이 돼가지고 이제 family가 환자를 이제 give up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지금 환자가 이거는 젊은 환자인데 환자가 살 수 있는 어, 기회가 있었는데 환자 어, 보호자들이 환자를 give up한 상황이 되잖아요. 자기가 원해서가 아니라 translation이 잘못돼서. 그래서 이게 법정 소송까지 가고 이제 굉장히 큰 일이 됐, 됐었는데요. 예전에 저희 병원에서는 어, 각자 자기 그, 그 second language, primary language죠. Second나 primary language로 이제 그 한국말이라든지 아니면 자기가 어, 영어 말고 할 수 있는 language로 시험을 봤었어요. 그래서 뭐 첫 번째는 medical 어, 어, 그 terminology 해가지고 medical terminology 해가지고 각자 자기 나라 말로 이렇게 translation을 하는 거고, 두 번째 장르는 이렇게 영어로 얘기를 해가지고 한 문제가 한 열 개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전화로. 뭐 영어로 얘기한 거를 어, 이렇게 전화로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그걸 한국말로 다, 다 바로 translation 하고, 또 세 번째 장르는 어, 한국말을 영어로 이렇게 translation 하고. 근데 저도 almost 이게 certification을 받을 뻔 했는데 꼭 한 군데에서 그 이렇게 뭐 길 찾아주는 거 있잖아요. 뭐 이쪽 코너 지나고 저쪽 코너 지나서 앞으로 직진하고 몇 발자국 가면 이게 있고 막 이거에서 영어로 이렇게 표현이 잘 안 돼가지고 시험을 두 번이나 떨어졌습니다. <laughs> 그래서 결국은 포기를 했는데요. 이제 포, 그 시험 두 번 떨어진 거를 듣고 이제 제 코워커들이 굉장히 많이 놀렸죠. 영어 그 한국말 잘 못한다고, <laughs> 한국에서 왔는데 한국말 잘 못한다고. 어 그래서 결국은 포기를 하게 됐는데 어 생각보다 쉽지 않았어요, 시험 자체가. 어 근데 이제 그렇게 하다가 어 이제는 병원 자체에서 그 translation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쓰는 거는 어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CyraCom이라고 해가지고 이 회사에서 제공하는 어, translation 서비스 쓰고 있는데요. 이게 아이패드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아이패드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죠? 이거 이렇게 딱 하면, 자, 제가 한번 펴볼게요. 켜볼게요. Oops, 이거 왜 이렇게 안, 왜 이렇게 안 되니? 슉. 잠깐만요. 좀 세워가지고. 아이고, 이게 잘 안 돼요. Close 하고. 자, 여기 보시면 모든 language 옵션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어, 보면은 제일 가장 어, 흔하게 쓰이는 American Sign Language가 있고요. Sign Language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그리고 Spanish. 저희가 이제 엘에이에 살다 보니까 Spanish population이 굉장히 많잖아요. Hispanic population이. 그래서 Spanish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Arabic 있고, Mandarin 있고, Russian 있고, Brazilian 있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모든 language들이 다 있어요. 이렇게. 한국말도 한번 찾아볼까요? Korean, 가만있어 봐. H I J K L M N O P Korean. 가만있어. Korean 어디지? Korean 나올 법만 한데. 아, 여기 있네요. 여기 한국어. 한국어 이렇게 돼 있죠? 잘 보이시나요? 어, 한국어. 어, 이런 식으로 세상의 모든 language 서비스를 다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전화를 하다 보면 옵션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video call이 있고 하나는 그 그냥 전화 call 하는 게 있고, 물론 sign language는 비디오만 가능하겠죠. 이제 좀 화면 좀 흔들려도 죄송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다 보니까 어, 그 misunderstanding 할 그 그런 찬스도 많이 없고, 그리고 어, 그 에러 같은 것도 나지 않고 이제 그 프로페셔널한 translation 서비스를 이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에서는 지금은 어, 이런 서비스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한국에서 근무했을 때만 해도 어, 뭐 외국 사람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영어만 일단 어, 하는 간호사들을 좀 선호했죠. 그래서 제가 응급실에 일할 때도 어, 미국 사람들이 오면은 제가 못하는 영어로 <laughs> 딸리는 영어로 많이 translation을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어, 여러분은 지금 한국에서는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지금 한 십육 년 정도, 십오 년 정도 지난 상태니까 한국에서도 지금 다문화 가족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다른 어, 외국 사람들이 오면 어떻게 어떤 식으로 translation을 하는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아시는 분들은 같이 share해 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 오늘은 비디오 짧게 올릴게요. <laughs> 시간이 없는 관계로. 감사합니다. Bye.
근데 이 그 다른 culture들이 같이 모여서 사는 곳이기 때문에 서로의 그 culture에 대한 respect도 굉장히 중요해요. 어, 그래서 그 다른 나라 문화, 그러니까 다른 문화를 갖고 있는 환자가 왔을 때 그 사람들이 어, 어떤 문화가 있는지 그거를 assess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환자가 입원했을 때 그 입원 그 assessment 그 항목에 환자의 religion이 뭔지, 그러니까 환자의 종교가 뭔지, 왜냐하면 종교 따라 또 어떤 환자들은 여호와의 증인 같은 경우에는 피를 수혈을 받지 않잖아요. 그리고 또 어떤 종교 같은 경우에는 뭐 소고기를 안 먹는다든지 아니면 채식주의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문화를 굉장히 respect 해야 하는 그런 culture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 자기가 맡은 환자의 문화를 잘 모르면 실수할 수도 있겠죠. 특히 그 제가 어, 겪었던 일화로는 그 인도 환자가 이제 outpatient으로 이제 stress test를 하려고 왔어요. 근데 인도 사람들은 약간 남자가 좀 이렇게, 이렇게 리드하는 그런 어, culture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거를 이제 잘 생각을 못 하고 이제 husband를 이렇게 밖에 기다리게 했어요. 그리고 환자 혼자 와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환자 환자의 husband는 waiting area에서 기다리게 하고 환자는 환자만 procedure room에 들어와서 이렇게 테스트를 했는데 환자가 이렇게 막 구역질 나고 이러니까 환자가 "Call my husband, call my husband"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당황스러웠죠. 아니 무슨 속이 니글거리는데 약을 달라 그래야지 왜 자기 husband을 불러달라 그러냐. 어, 그래서 굉장히 당황스러웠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게 이 자기가 take care하는 환자의 culture를 모르면 이런 에피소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어, 그런 거에 대한 교육을 많이 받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뭐 여기 엔클렉스 시험 때도 몇 문제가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뭐 환자가 이런 이런 환자인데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리고 병원에서 오리엔테이션 new nurse나 아니면 다른 병원 가서 오리엔테이션 받을 때도 이런 cultural한 거에 대해서 교육을 좀 많이 받는 편이에요. 아마 미국 전역이 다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그래서 참 어, 미- 한국하고는 조금 틀리죠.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간호사로서 환자의 그 종교나 아니면 인종에 관계없이 환자를 정말 똑같이 똑같은 간호를 제공하고 똑같은 어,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간호사의 그 responsibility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오늘 한번 해보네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Bye.